안녕하세요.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매일 출근길 저와 같이 출근하는 사람들의 뒷모습을 유심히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결같은 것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발걸음이 무거웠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짊어지고 걸어야 하는 삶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월요일에 봤던 무거웠던 걸음이 요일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많은 사람들의 걸음걸이가 가벼워지며 굳어있던 사람들의 입가에는 어느덧 미소와 행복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마 주말의 쉼과 충전이 바로 앞에 다가왔다는 기대와 설레임의 마음이 넘쳐 우리의 얼굴에 그리고 걸음걸이로 흘러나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묵상 중 저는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을 읽게 되었습니다. 나의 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발걸음. 집을 나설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나의 발걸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시고 복받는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라는 기도와 함께 다짐을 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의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 우리의 발걸음이 무거워지고 한 발 한 발 걷는 것조차 버거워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위로와 평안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간다면 조금 더 기쁘고 조금 더 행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루하루를 직장을 향한 발걸음이 아닌 이 또한 우리의 본향으로 가는 발걸음이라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짧게는 월요일을 지나 주일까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형제와 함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통한 안식의 시간을 바라보면 더 많은 기쁨들을 우리의 하루 그리고 우리의 한 주를 더 감사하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 가벼운 발걸음으로 더 행복한 삶과 또 은혜가 가득 넘치는 한 주가 되시길 소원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